지금 시간은 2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4시 30분. 조금 있으면 미국장이 끝나는데요. 나스닥이 2% 이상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끝난다고 하면 또 월요일 날 상당히 안 좋겠죠. 뭐 아주 호재성에 뭐 특별한 뭐가 나오지 않는 한 뭐 두들겨 맞는다고 봐야겠죠. 뭐 오늘도 그렇게 좋진 않았죠. 오늘도 그렇게 좋진 않았기에 오늘의 썸네일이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상승장에서는요, 내가 조금 일찍 팔아서 뭐 1억 벌 거를 한 1,000만 원만 벌었다고 아쉬워하는 소리들이 있죠. 네, 1억 조금만 더 버텼으면 한 1억 벌 수 있었는데 너무 일찍 팔아서 뭐 한 1,000만 원밖에 못 벌었네. 뭐 이렇게 가슴 아픈 소리들이 있는데, 이 하락장에서는요, 생존이 달렸죠. 계좌가 그냥 깡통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순식간에. 좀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순간이죠. 순식간에 그냥 생존의 문제가 발생하죠. 하락장이 좀 깊어진다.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 오늘은 요거 간단히 얘기 좀 할게요. 지금 미국장이 굉장히 안 좋아요. 한국장보다 비중이 미국장이 큰 돈 먹는 개미는 느끼죠. 지금 온몸으로 느끼고 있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좀 알겠죠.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2월 9일입니다. 2월 9일. 2월 9일에 매도 3,300, 3,200이지만 여기 지금 매수 수량이 굉장히 크죠. 그렇다 그러면 7,000주는 고버스죠. 고버스 산 거죠. <laughs> 고버스 산 거지 뭐. 7,000주 고버스 산 거고, 지금 3,300만 원 매도에 3,200만 원 매수를 했지만 뭐 한 2천만 원을 고버스를 사면 뭐 한 5,300만 원 매도 친 거나 마찬가지죠. 순수하게 내가 매수한 것은 뭐 한 1,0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한 5천만 원 매도 치고 1,000만 원 매수 치고. 2월 8일 날도 마찬가지죠. 2월 8일 날 5,500을 팔고 1,600을 샀으니까요. 한 4천만 원 정도의 현금 비중을 늘린 겁니다. 2월 9일 날도 비슷한 것 같지만 고버스를 샀기 때문에 거의 뭐 한 5천만 원을 매도하고 1,000만 원을 매수한 거예요.
2월 10일 날, 어제죠? 어제 이제 장중에 올렸었는데, 제가 여기 매도량이 많아질 거라고 얘기를 했죠. 어제도 장이 끝났을 때 3,900, 700, 한 3,200에 현금 비중을 늘렸습니다. 오늘이죠. 2월 11일 금요일. 오늘은 2,500만 원의 매수, 100만 원의 매도, 5,000원의 수익 실현을 했죠. 0.42%. 너 여기서 지금 계속 5천만 원 팔고 5천만 원, 4천 현금 비중 늘리고, 여기도 곱버스를 샀기 때문에 거의 뭐 한 4천 현금 비중을 늘리고, 여기도 뭐 한 3천 현금 비중을 늘렸는데 여기는 왜 산 거야? 2월 10일 날에요. 15만 2천 원에 수익 실현을 했죠. 0.38%입니다. 494주를 매도했는데요. 되게 아까웠어요. 요거 먹고 팔기에는 0.38% 먹고 팔기에는 너무 아까운 종목이었죠. 근데 느낌이 너무 안 좋아. 느낌이 너무 안 좋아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요. 방망이 짧게 가지고 간다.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 그렇게 말은 하지만 사실 내가 좀 모아오던 것들을 0.38%를 수익 실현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방망이를 짧게 가지고 간다? 내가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 우리 아마추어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나 방망이 짧게 가지고 가. 나 욕심 안 부려. 나는 한 10%만 먹을 거야. 나는 100% 안 먹고 나는 욕심 없이 한 10%만 먹을 거라고 얘기를 하죠. 방망이 짧은 게 10%입니다. <laughs> 근데 방망이가 짧아도 너무 짧죠? 한 1%는 돼야 될 거 아니야. 0.38%밖에 안 되면 너무 짧은 거잖아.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말은 나 욕심 부리지 않는다. 방망이 짧게 가지고 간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 0.38%를 보고 팔기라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있잖아요. 어저께 2월 10일 날 목요일 날에 0.38%를 보고 팔았던 이 종목이 하루 뒤에 4% 떨어졌어요. 4% 떨어졌다. 그냥 들고 있었으면 15만 원의 수익이 아니라 그냥 4% 손실이 나는 거죠. 4% 손실이 나는 겁니다. 4% 떨어진 거 그거 산 겁니다. <laughs> 2월 10일 날 참 너무 아깝죠. 팔기가 이거, 아, 내가 이거 먹자고 주식하는 건가, 내가 0.38% 먹자고 주식하는 건가 했는데도 원칙을 지키고 방망이 짧고 팔았어요. 팔았는데 바로 그 다음날 4%가 떨어진다. 4%가 떨어진다. 그거 다시 주워 담아야죠. <laughs> 4% 떨어졌으니까 다시 주워 담아야 될 거 아니야. 4% 떨어졌으니까 하루 만에. 2월 10일 날 이날 4천만 원을 매도했죠. 700만 원을 샀습니다. 이 중에 777주는 또 곱버스겠죠. <laughs> 7777주. 뭐 곱버스겠죠. 수량이 많은 것은 곱버스겠죠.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다 팔아버렸죠? 지금 다 팔아버렸습니다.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에서는요, 현금 비중이 그동안은 없었죠. 그동안은, 뭐, 이마트를 팔았으면, 이마트 판 가격 전부를, 이마트를 뭐 한 50만원 수익 실현하고, 뭐 원금 한 200만원을, 팔아서 한 250만원이 생겼으면, 그걸 그대로 GS 리테일을 샀습니다. 근데, 오늘, 수익 실현 한 37만 6천 원 했죠? 그것은 신세계 인터내셔널을 팔았습니다. 이제 이거 지금 다 한 주씩 남은 거예요. 다 전부 다 한 주씩만 남은 겁니다. 한 주씩 남긴 이유는 이제 떨어지면 사야 될 거 아니야. 월요일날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한 6% 7% 내려가면 다시 살려고 <laughs> 다시 살려고 그런 거 아니야? 메리츠화재는 300% 보러 가다가요 250%에서 지금 한 63% 날라갔어요. <laughs> 메리츠화재는 한 63% 날라갔다. 만도도 150%가 넘었었죠. 반토막 났어요. 현대건설도 뭐 한 60% 70% 갔었잖아. 지금 상황이 이래. 지금 다 한 주씩만 남겨놓은 겁니다. 이제 신세계 인터내셔널 한 10% 떨어지면 다시 사야죠. 현금 비중을 남겨놨습니다. 이제 이 존만한 이 컨텐츠용 계좌도 현금 비중을 남겨놨어요. 현금이 가장 좋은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서는요, 현금이 가장 가장 뛰어난 종목이 될 수 있어요. 종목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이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에서도 현금 비중이 자리를 차지한다. 그동안은 우리 애청자님들이 보아왔던 지금 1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이 계좌에서는요, 현금 비중이라는 건 없었죠. 그냥 all 100% 존만한 계좌니까, 시드가 얼마 되지 않았던 존만한 계좌니까 100% 주식 비중이었죠. 돈 버는 개미가 이 계좌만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 컨텐츠용 계좌니까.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입니다. 어떤가요? 다 팔아버렸죠? SK하이닉스 한 주, 코스맥스 한 주, 롯데쇼핑 한 주, AK홀딩스, reopening, AK홀딩스만 남겨놓고 전부 다 한 주. 그러면 지금 이 계좌 안에 있는 저 밑에에 수익 난 것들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마찬가지겠죠? 수익 실현에만 전념한다. 수익 실현에만 전념한다. 수익 실현에만 전념했다. 이제는 이 존만한 계좌도 현금 비중이 많이 생겼고요. 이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도 현금 비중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2월 달에 rebalancing, 2월 달에 인테리어 공사를 한다 그랬죠. 그러면 떨어지는 거 기다려야죠. 떨어지는 거 기다려서 한 푼이라도 싸게 매수를 해야겠죠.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 욕심 줄여서요. 욕심 줄여서 정말 팔기 싫었어요. 이날 0.38% 먹고 내가 4천만 원 매도해서 나 15만 원 먹기 정말 싫었지만 팔아야죠. 방망이 짧게 가져가야죠. 방망이 짧게 가져가는 게 10%만 먹고 파는 게 아니죠. 10% 기다리는 거 아니죠. 방망이 짧게 가지고 간다. 방망이 짧게 가지고 가니까 그 다음날 4% 떨어진다. 이거 그냥 들고 갔으면 아, 나 0.38%에는 못 팔아. 그래도 1%에는 팔아야지 하고 기다렸다가는요, 그냥 4% 두들겨 맞는 거죠. 수익 실현이 아니라 이제 손절을 고민해 봐야 되는 지금 그럽니다. 지금 장이 뭐 10%, 15% 떨어지는 거 우습죠? 이날 5,500만 원이요. 뭘 털어냈을까요? 시장이 내가 맞다고 생각했는데, 시장이 아니라고 그러면 다 털어버려야죠. 다 털어버려야죠. 돈 버는 개미 뭐 털어냈을까요? 뭘 털어냈을까요? 요번 지금 오늘 막 급락하는 것들 다 털어낸 겁니다.
손절 친 거예요. 손절 친 거예요. 시장이 아니라 그러면 이날 2월 8일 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시장이 아니라 그러면 던지는 겁니다. 계좌에 파란색을 남겨놨다가는 정확하게 한 2, 3일 뒤에 폭락 맞고 이제 마이너스 뜨니까 팔 수가 없죠. 손이 떨려갖고 많은 손실을 보니까 지금 이대로 미국장이 2%에서 3%의 급락을 보인 채로 떨어지고 마감을 한다. 그러면 월요일 날에도 한국장도 뭐 개파락, 지금 장 굉장히 안 좋죠. 분위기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또 뭐 한 3% 이렇게 또 쳐맞는 거죠. 그러면 종목별로 봐서는 뭐 5%에서 뭐 15%, 20% 떨어지는 건 종목들이 허다하겠죠. 지금 허다하겠죠. 내 계좌에 파란색을 제때 제때 정리하지를 않으면 순식간에 30% 마이너스 30%, 40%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장이 좀 안 좋을 때는요, 방망이 0.38% 보고라도 팔아야 돼요. 그 느낌이 안 좋을 땐 수익 실현과 함께 내 계좌에 남겨져 있는 파란색들은 싹 다 정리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아유 좀만 더 보자, 좀만 더 보자 했다가는 그냥 마이너스 몇십 프로 순식간에 나는 겁니다. 돈 버는 개미는요, 일단 지금 컨텐츠용 계좌에는 현금 비중을 많이 지금 이제 갖고 있습니다. 싹 다 팔아버렸어요. 지금 메리츠화재 한 주, 이마트 한 주, 신세계인터내셔널 한 주, 만도 한 주, 현대건설 한 주입니다. 이 등신들은 너무 많이 하락했으니까 좀 갖고 있는 거죠. <laughs> 여기 SK하이닉스도 다 팔아서 한 주, 코스맥스도 다 팔아서 한 주, 롯데쇼핑도 다 팔아서 한 주, 저 밑에 있는 것들도 수익 난 것들 다 팔아서 한 주. 이제 현금 비중을 가지고 고버스를 팔면서 모아놓았던 고버스를 팔 기회를 보면서 저 밑바닥에 과연 이 가격에 체결이 될까 하는 그 가격들에 이제 주식을 주워 담아야겠죠. 혼돈의 장, 폭락의 장, 비명 나오는 장. 그럴 때 또 저가에 겁먹지 말고 좀 사야겠죠. 장이 좀 좋을 때는, 장이 좀 반등이 나왔을 때는요, 방망이 짧게 접고 손절과 수익 실현을 같이 해서 수익을 좀 챙겨놓고요. 수익이 뭐 얼마 안 되지만 5만 원이라도 40만 원이라도 수익을 챙겨놔서 수익 실현을 극대화시켜 놓고요. 곱버스로 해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량들을 다 빼버린다 그러면, 물량들을 다 수익 실현을 했다 그러면 하락장이 그렇게 두렵지만은 않겠죠. 뭐 월요일 날 한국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미국장의 분위기로 봐서는 지금 좆됐다. 월요일 날 또 좆됐다. 지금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면 돈 먹는 개미 금요일 날 물량 다 주서 물량 다 팔아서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고, 물량 다 팔아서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고, 그동안에 곱버스를 좀 모아 놓았고, 수익 실현은 방망이 아주 짧게 가져가면서 수익 실현을 좀 해놨다 하면, 그래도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면요, 하락이 좀 깊어진다 해도 생존할 수는 있겠죠. 생존할 수는 있겠죠. 돈을 버는 것보다 말입니다, 이 지키는 것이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주식 투자 10년, 20년, 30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라져요. 시장에서 사라지는 것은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이거 보셨잖아. 여기 200%, 300% 보러 가는 게 지금 이거 며칠 전이죠? 한 2, 3일 전에 300%를 보자고 외쳤는데 지금 200% 깨졌어. 에? 지금 만도 같은 거 며칠 전에 150%였는데 지금 며칠 만에 그냥 반토막 난 거예요. 그나마 150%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도 이렇게 가슴이 지금 쓰라려요. 근데 만도 지금 고점에 잡으셔갖고 지금 계좌에 지금 마이너스 50% 찍고 있는 사람은 지금 어떻겠습니까? 지금 어떻겠어요? 현금 비중 하나도 없고 빚까지 지고 있다. 스탁론 쓰고 있다. 그랬는데 만도 고점에 잡아서 지금 마이너스 50% 계좌 찍고 있다. 방법이 있습니까? 방법이 있어요? 방법 없죠. 방법 없죠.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요. 눈치채고 곱버스로 좀 해칭을 해놓고 수익 실현 매일같이 0.38% 이거 던지기 싫더라고. 한 4천만 원 던지는데 나 이 종목을 참 애써 모아왔거든. 아, 던지기 싫더라고. 0.38% 먹고 어떻게 던져. 15만 원 이거 아이까지 거.
안 던졌으면요, 그 다음날 마이너스 4% 두들겨 맞는 겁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4% 두들겨 맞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라고는 하락장에 좀 곱버스로 해칭을 하고 욕심 줄여서 수익 실현 이빠이 쌓아놓고 물량들 다 줄여서 현금 비중 쌓아놓는 것뿐이, 물량들 다 줄여서 한 주씩만 overload 남겨놓고 현금 비중을 갖고 있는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시장에서는 큰 수익 하려고 그러기보다 살아남는 방법을 생각하시라. 돈을요, 한 1년 벌다가요, 1년 아주 기가 막히게 벌다가 한 두 달 만에 돈 다 잃고 나가시면 다시는 주식시장 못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다. 1년 동안 신나게 번 돈 한 두 달 만에 돈 다 날리고, 자기가 번 돈만 날렸으면 상관없는데 빚까지 두 배 남겨있죠. 빚까지 남는 두 달 만에 그러신 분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은요, 내가 많이 먹는 것보다 내가 잃지 않는 것을 연구해야 합니다. 내가 오래오래 살아남는 방법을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새벽 4시 55분이었고요. 잘들 살아남는 방법을 연구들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